네, 안녕하세요. 실리콘밸리의 뷰를 라이브로 진행하고 있는 신현규 매일경제신문 실리콘밸리 특파원입니다. 오늘도 아침 힘차게 보내고 계신지요? 네, 실리콘밸리의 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다우존스, 에스앤피 오백 등등의 주가 지수가 일 퍼센트 내에 상승을 보이면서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네, 오미크론 변수가 시장을 계속 뒤덮고 있습니다만 주식시장에서 바라보는 흐름은 오미크론이 그렇게 대단한 변수는 아니다. 걱정거리이긴 하지만 공포거리는 아니다. 며칠 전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네, 그런 쪽인 것 같아요. 네, 특히 확진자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만 화이자 주가를 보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리베카님 안녕하세요. 네, 화이자에서 화이자 백신 부스터샷을 맞으면 오미크론 변이를 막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언급을 했어요. 네, 오늘 했는데 그래서 세 번째 부스터샷 화이자 맞아라, 네 번째까지도 맞아도 좋다 라고 화이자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정상적으로 이게 말하면은 화이자 주가가 올라야 되잖아요. 네, 근데 화이자 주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떨어졌는데요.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 화이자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최근 오 일 사이에 한 사 퍼센트가량 떨어졌어요. 이건 시장에서 오미크론 변수를 그다지 심각하게 보고 있지 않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이게 오미크론이 심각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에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오미크론을 아, 그렇게 심각하지 않은 것처럼 보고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어떤 걸 보면 또 그걸 알 수 있냐면 오늘 주식시장에서, 미국 주식시장에서 크루즈 회사들, 네, 여행, 여객선이죠. 아, 저 정말 크루즈 타고 여행 한번 가보고 싶은데요. 네, 카니발이라고 하는 크루즈, 네, 이걸 보면은, 네, 어, 네, 지금 혹시 방송 되시나요? 네, 방송이 나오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인터넷 연결이 가끔 좀 좋지가 않은 상황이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다시 한번 연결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방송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아, 지금은 가능하죠. 네, 아이고, 예, 이은숙님, 리베카님 감사합니다. 네, 버퍼가 많이 심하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황범님, 네, 그렇습니다. 네, 어디까지 이야기를 드렸냐면은 에스앤피 오백이랑 네, 다우존스 지수 등과 같은 지수들이 여러분들이 잠든 사이에 주가가 조금 올랐다. 그리고 특히 크루즈 회사들, 네, 여객선 회사들, 그리고 라스베가스 샌즈 그룹이라고 하는 어, 여행 관련된 회사입니다. 네, 라스베가스에 호텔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런 회사들의 주가가 좀 많이 올랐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반면에 반도체 회사들, 그 다음에 뭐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의 주가가 조금 떨어졌네요. 엔비디아는 안 좋은 소식들이 좀 있었죠. 네.
특히 엔비디아가 에이알엠을 인수하려고 했는데 미국 경쟁당국, 그러니까 어, 기업들의 경쟁을 관할하는 네, 그런 정부 기관이 있는데 그 에프티씨에서 에이알엠 인수하지 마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서 이, 어, 엔비디아 주가가 한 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네. 여튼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오미크론 변수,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오미크론 변수가 주식시장에서 지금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 네, 이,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이피모건하고 크레딧 스위스라고 하는 두 증권사에서 이천이십이 년 주가 예측을 하는 보고서를 냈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잠든 사이에 냈기 때문에 이게 약간 뉴스인 것 같아서 전해드리는데, 네. 어, 두 회사 모두 이천이십이 년에 경제 정상화가 가능할 것이다. 경제 정상화, 즉 코로나 팬데믹 이전으로 경제가 다시 돌아갈 것이다. 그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두 회사 모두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주가 지수의 주식, 어, 이천이십이 년에 가격을 예측을 했는데요. 지금 뭐 오늘 뭐 장중 한 사천칠백 정도 되는 에스앤피 주가 오백 주가 지수인데, 그게 어, 크레딧 스위스 같은 경우는 오천이백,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는 오천오십 정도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 연말이 되면 올라 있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두 회사 모두 어, 코로나 팬데믹 이전으로 이천이십이 년은 경제가 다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주가에는 좋은 영향을 과연 미칠까요? 네, 꼭 그렇지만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연준이 경기가 과열이 되기, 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이전으로 경제가 다시 돌아간다라고 하면 경제가 과열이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 시장에서 자금을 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시장에, 어, 충분히 풀려있던 유동성들을 위축시키고 있는, 축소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에는 그렇게 조-, 좋은 영향이 미치지 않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들을 며칠 전부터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뭐 오른다고 해도 크레딧 스위스나 제이피모건 여기들도 다 뭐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내년 수익률, 네, 그 정도 바라보고 있다. 네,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어, 오를 수는 있지만 그렇게 큰 재미는 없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주가가 오른다는 그런 기대를 하기 어렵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미래에 주가가 오르는, 오르는 영역이 있다면 그럼 어디일까? 꼭 찍어봐라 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혁신이 일어나는 분야인 것 같아요. 새로운 게 뭐가 나와서 사람들한테 이게 폭발적인 수요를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산업. 네. 뭐 옛날에 아이폰이 맨 처음에 나왔을 때 그랬잖아요. 네, 그 이후에 애플의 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보시면 알 수 있겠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새로 세상에 없던 새로운 전기차 시장을 만들면서 주가가 뭐 이천오백 퍼센트씩 증가하는 그런 모습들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결국에 미래의 주식 재미를 보려면 결국 혁신에 투자를 해야 된다. 네, 그런 어, 시장의 그 어, 어떤 뭐랄까요, 생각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메타버스를 주목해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주제 썸네일에도 나왔다시피 메타버스 이야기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제가 실리콘밸리에 있기도 해서 메타버스에 관한 이야기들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관련된 이야기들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로블록스라는 회사가 처음으로 이 메타버스라는 개념을 현실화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공간에서 저 공간으로 막 애들이 뜀뛰기 해가면서 어떨 때는 총 쏘기도 했다가 어떨 때는 피아노도 쳤다가 어떨 때는 막 건설을 하면서 집도 지었다가 뭐 이러면서 친구들하고 이것저것 막 해, 해, 해가면서 이렇게 노는 공간, 그게 바로 로블록스라는 공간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 로블록스가 메타버스라는 걸 멋지게 데뷔를 시키니까 뭐 가상현실, 원래 증강현실 이런 걸 만들고 있던 스냅, 페이스북 같은 곳들이 아, 로블록스를 보고 어 이거 정말 재밌는데, 이거 돈 되겠는데, 이거 재미있는 혁신을 만들 수 있겠는데 라고 하면서 막 뛰어듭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이 이야기가 실리콘밸리에서도 확산이 되고 있고, 네, 이 동네에서도 로블록스뿐만이 아니라 뭐 스냅, 페이스북 같은 회사들이 만들고 있는 메타버스의 미래에 대해서 야, 이거 이게 미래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뛰어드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최근에는 뭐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같은 네, 실리콘밸리에 있는 그런 회사들도 메타버스 하면은 그냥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래가 있다고 생각하고 연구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특히 최근에 어, 한국에 있는 투자자분들도 메타버스에 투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상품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뭐 메타 ETF, 이에스피오 ETF 이런 것들은 다 미국 시장에 상장돼 있는 그런 이티에프들인데, 뭐 애플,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유니티 등과 같은 여러분들이 뭐 아시는 그런 회사들을 담는 그런 펀드들이죠. 네. 이십이일인가요? 그 한국에서도 네, 이티에프가 상장된다라는, 메타버스 관련된 이티에프가 상장된다라는 뉴스가 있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거 네, 아, 이승미 씨, 이승미님 안녕하세요. 네, 요 기사를 제가 여기 창에다가 링크 따가지고 네, 채팅창에 올려드렸습니다. 요 기사 참고해 보시면은 메타버스 국내 ETF 어떻게 투자할 수 있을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실리콘밸리 메타버스 정말 뜨겁습니다. 페이스북은 회사 이름을 메타로 바꿨고요. 애플도 이천이십이 년에 혼합현실 헤드셋을 내놓을 거라고 하죠. 오늘 보도가 나왔는데 애플이 내놓을 헤드셋은 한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정도에 대량 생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나온 뉴스가 참 의미심장한데 이 세대 헤드셋도 만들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일 세대는 네, 어느 정도 시장에 그냥 한번 내놓고 이 세대를 우리는 본격적으로 뭔가 어, 목표로 해서 제, 제대로 된 거를 한번 이천이십사 년에 내놓겠다, 뭐 이런 뉘앙스의 뉴스인데요. 네, 이 얘기는 결국 뭐냐면 어, 어떤 의미, 의미에서 의미심장하냐면 애플이 이거 한번 내놓고 끝내는 게 아니라 그냥 시장에 간만 보고 맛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네, 계속 연속적으로 내놓을 거라는 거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네, 애플이 이쪽 시장에 정말, 어, 메타버스처럼, 아, 메타처럼 페이스북이 회사 이름을 메타로 바꾸면서 완전 여기 올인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잖아요. 그것처럼 애플도 네, 하나만 내놓는 게 아니라 계속 내놓겠다, 이거 될 때까지 하겠다라는 그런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의미심장했습니다.
구글도 지난 개발자 대회에서 프로젝트 스타라인이라고 해서 이제 원거리에 있는 사람을 눈앞에 보는 것 같은 커뮤니케이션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네, 구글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페이스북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회사 이름을 메타로 바꿔가면서까지 메타버스에 올인하고 있다라고 했고, 애플 어, 지금 일 세대 제품뿐만이 아니라 이 세대 제품까지 내놓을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네, 올인하겠다. 또 올인은 아니겠지만, 네, 전념하겠다. 그래서 이거 그냥 맛만 보는 게 아니라 계속 할 거다라는 거를 지금 계속, 어, 뉴스로, 뉴스 형태로 나오고 있고요. 구글도 프로젝트 스타라인이라는 거 내부적으로 하고 있는데, 어, 내부의 그 직원들이죠. 직원들이 이걸 현재 쓰고 있다고 해요. 근데 반응이 되게 좋다. 네, 라고 이야기하면서, 네, 구글도 뛰어들겠다라는 거를 밝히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홀로렌즈라고 하는 가상현실 디바이스 만들고 있고요. 팀스라고 하는 자사의 협업 도구, 기업들이 많이 쓰는 그 화상 채팅 도구이기도 하면서, 네, 협업 도구인데 여기에 아바타를 끌어들이면서 메타버스 세상, 네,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기업들이 삼 차원 가상공간 구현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인 옴니버스 만들고 있다라고 만들고 있고 현재 출시한 상황이죠. 어, 개인들은 공짜로 쓸 수 있고 기업들은 돈 내야 쓸 수 있는데 여기 이거 굉장히 뭐 주목받는 소프트웨어라고 언론들에서 굉장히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실리콘밸리 웬만한 기업들 메타버스 다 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메타버스의 가능성은 무엇일까? 실리콘밸리에서는 메타버스의 가능성을 뭐로 보는가? 라는 이야기를 드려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이거 동영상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가능성의 첫 번째, 새로운 즐거움입니다. 멀리 떨어진 친구들과 함께 현실과 상상이 뒤섞인, 네, 그런 게임을 즐길 수 있다면, 이거 카드 게임을 친구들하고 같이 즐기는데 내가 막 아바타 형태로 나와서 카드 게임을, 카드를 치기도 하고, 네, 뭐 이렇게 여러 전 세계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자기의 모습뿐만이 아니라 뭔가 아바타의 형태로 모여가지고, 네, 카드 게임을 즐긴다면 뭔가 더 재밌을 수도 있겠죠. 네, 새로운 즐거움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는 유니티라고 하는 곳에서 메타퀘스트라고 하는 제품으로 지금 출시한 제품인데요. 뭐냐면 유에프씨 경기를 하는데 그 유에프씨 경기장에 내가 삼 차원으로 들어가 있는 것과 같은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네, 이게 유명 프로 선수하고 같이 게임을 한번 즐긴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은, 네, 굉장히 새로운 거죠. 네. 엔비디아, 구글 같은 회사들은 지금, 어, 게임을 라이브 스트리밍하는 기술들을 이미 상용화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게이머가 게임을 하고 있으면 시청자들이 거기 함께 들어가가지고 즐기는 그런 현실이 벌어지는 겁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서 이천 년대 초반 스타크래프트가 엄청나게 유행했을 때 제가 아재라서 그때 스타크래프트 참 좋아했었는데, 임요환 선수라고 이제 엄청나게 네, 유명한, 지금도 뭐 유명하신 선수죠. 네. 그 선수가 경기를 하면은, 네, 폭풍 감동, 네, 사람들이 <laughs> 너무나 정말 입틀막을 하면서, 네, 경기를 봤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예, 골프장에 가면은, 골프 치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네요. 네, 골프장에 가면은 갤러리들이, 어, 골프를 치는 선수들의 모습을 보면서 공감도 하고 응원도 하고 박수도 치잖아요. 네.
게임을 하면서도 임요환 같은 스타 플레이어들과 함께 경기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감동적일까. 네, 이게 로블록스에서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죠. 네. 새로운 재미가 메타버스 세상에서는 등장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정말 유명한 스타 플레이어들, 네, 스테판 커리 같은 농구 선수 또는 뭐 우리나라의 추신수 선수 같은 야구 선수, 멀리 떨어져 있어서 한국에서는 볼 수 없잖아요. 근데 그 선수들하고 같이 어, 그 선수들의 경기를 실시간으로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네, 그 선수들하고 같이 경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은 네, 이게 새로운 재미를 얼마나 메타버스가 많이 창출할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자, 이제 가능성 두 번째입니다. 메타버스의 가능성 두 번째. 네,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새로운 어떤 일들이 메타버스에서 등, 등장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저는 지난 주말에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아들하고 게임을 했습니다. 게임에서 내리 세 판을 졌는데요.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현실 세계에서는 아버지를 때릴 수도 없고 그런데 어, 이게 게임 세계에서는 아버지를 뭐 이렇게 때려 눕히기도 하고, 네, 뭐 눕힌 다음에 pounding을 하기도 하고 막 이렇게 가능하니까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현실 세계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들, 어, 패륜을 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네, 그런 일들이 가능하니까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어, 이게 연구 결과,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애들은 때리기도 하고 서로 하면서 놀아야 됩니다. 그래야 근육이 발달되거든요. 그런 놀이가 없으면 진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곰들이 이렇게 서로 치고받고 하면서도 네, 안전한 상황에서 치고받고 하면서 노는 이유는 자신들의 어떤 새로운 네, 그 근육들을 발달시키면서 진화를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이게 Scientific American이라는 잡지에서 지난 칠월 달에 나왔던 article 기사인데요. 저 이거 되게 재밌게 읽었습니다. 왜 동물들도 놀이를 하는가에 대한 연구 결과인데요. 동물들은 놀이를 하도록 디엔에이에 써 있다고 합니다. 유전자적으로 동물들 보고 야, 니네 놀이를 해라. 왜냐하면 놀이를 해야만 세상의 환경이 변하잖아요. 지금 제가 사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불이 막 많이 납니다. 그리고 기후가 변화한다고 하죠. 네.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네, 뭔가 동물들도 진화해야만 그런 환경 변화에 적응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그런 적응을 하려면 놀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존에 있던 행동대로 그대로 행동을 하게 되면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네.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하려면 뭔가 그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을 만한 몸 신체적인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변화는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느냐 하면은 놀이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네, 이, 그 메타버스라는 게 그런 새로운 인간의 진화의 가능성을 제시해 줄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가능성 세 번째입니다. 네, 메타버스의 가능성 세 번째. 기업의 움직임입니다. 사람이 새로운 거를 위해서 움직여야 하는, 진화해야 하는 존재라면은 기업은 효율적인 움직임을 위해서 진화해 나가야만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계속 효율성을 찾아야만 되고요. 네, 뭔가 새로운 것들을 찾아서 어, 비용을 많이 줄여야만 기업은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 어, 자이언트TV 시청자 같은 분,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런 회사들에 투자를 해서 이익을 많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업이라는 건 그렇게 계속 효율적으로 자꾸 운영 방식을 바꿔야만 하는 존재일 겁니다. 네. 그렇다면 기업들은 메타버스를 어떤 방식으로 활용해 볼 수 있냐면 자기들의 어, 가, 관련된 여러 가지 어, operation, 운영의 어떤 효율화를 이뤄낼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메타버스를 활용하게 될 겁니다. 자동차를 설계해 본다거나 물리적 공간에서 실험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을 메타버스에서 실험해 볼 겁니다. 네, 지금 현재 화면에서 나오고 있는 것처럼 네, 뭐 이런 로봇들이 여러 가지 제조 방식들을, 새로운 제조 방식들을 뭐 공장 내에서 실험을 해보려고 한다면 실제 로봇을 사서 그걸 공장에 넣어가지고 실험을 해본다라고 하면 네, 그러면은 굉장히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근데 어, 메타버스 공간 내에서 로봇을 만들어서 실제로 공장에서 시, 실험을 한번 해본다면은 네, 그런 많은 돈을 들이지 않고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겠죠. 네. 실제로 디지털 트윈이라고 해서 가상현실 속에서 건물을 짓는 시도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었습니다. 네, 실제로 애플 본사를 만들기 위해 설계까지 했던 디피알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애플 본사를 거-, 만들기 위해서 디지털 트윈 형식으로 가상 공간에 설계를 해놓고, 네, 그 다음에 어, 회사 건물 내에서 사람들이 어떤 형식으로 돌아다니는지, 태양은 어떻게 채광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실험을 한 다음에 애플 본사를 지으려고 했었다고 해요. 이게 결국에는 애플 본사 계약이 안 됐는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네, 그런 형식의 어떤 건축 시도들은 이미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도시도 현재 디지털 트윈으로 먼저 지어보고 이걸 현실 세계에 적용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뭐 스페인과 프랑스 사이에 있는 안도라 공국이라는 나라에서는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해 가지고 디지털 트윈 형태로 도시를 먼저 지어보고 그 관광객들의 동선이 가장 최적화된 방향으로 도시를 설계를 한, 했다고 하죠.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의 다소 시스템이라고 하는 네, 그런 회사 솔루션을 이용해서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강영주님 몇 년 투자하면 되나요? <laughs> 네, 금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그 메타버스를 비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가상현실, 증강현실 이런 이름들이 뭐 이십칠 년 전에도 있었다, 별거 아니다, 이런 비판들도 있고, 뭐 너무 급격한 커뮤니케이션의 변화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기사가 나왔는데 뭐냐면 메타버스에 투자해야 될 때, 투자를 할 때 좀 주의를 해라, 이런 기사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 스냅 같은 경우 회사가 증강현실 글라스를 만들었는데 써보니까 실제로 이게 일반인들한테 풀린 제품은 아니거든요. 근데 실제로 써보고 기자가 체험해본 체험기를 여기다 기사 형태로 올린 겁니다. 자기, 자기가 써보니까 발열 문제가 일단 첫째 심하고 배터리가 너무 금방 닳고 무겁더라는 겁니다. 이게 안경이. 네, 일반 안경이 한 이백이십 그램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벼운 안경은 한 뭐 이, 삼 그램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 에이알 글라스, 그 증강현실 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사 그램 정도. 네. 일반 안경에 비해서 한 일곱 배 정도 무거운 거죠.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 뭔가 좀 설익은 거죠. 네, 설익은 게 맞습니다. 뉴욕타임즈에서는 여덟 살짜리 꼬마 인터뷰를 했습니다. 해킹 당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엄청난 돈을 벌기도 하고 정말 널뛰기 같은 삶을 살았다라는 게 이제 인터뷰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아, 이게 이런 삶이 정말 바람직한 삶이냐라면서 이제 뉴욕타임즈 같은 데서 문제 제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러면서 메타버스가 과연 인간한테 행복한 삶을 줄 수 있느냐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메타버스 하면은 사람들이 행복해지냐? 아직 잘 모르겠다라는 결론이 나와 있는 거죠. 현재까지로는. 가격도 문제입니다. 메타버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애플이 내놓은 제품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 상용화 될 거다라고 라는 보도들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애플은 원래 비싸게 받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아이폰 가격 되게 처음에 혁신적이다고 얘기했을 때 뭐 백만 원 정도 받고 막 그랬습니다. 네, 그러면서 남는 돈은 한 뭐 백만 원 팔면은 한 오십만 원 정도 남기고 막 그랬었죠. 네. 근데 지금 현재 이 애플의 증강현실, 아, 증, 아, 혼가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럴만도 해요. 왜냐면 팔 케이 디스플레이에다가 카메라만 열두 개를 단다고 하니까 뭐 굉장히 비쌀 수밖에 없죠. 결국에는 아직 좀 메타버스가 현실화될 때까지는 멀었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구글 글라스가 실패했던 전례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구글은 이천이십삼, 이천십삼 년인가 처음으로 네, 구글 글라스를 내고 글라스 오에스까지 만들고 뭐 폭스콘 통해서 제품 만들고 뭐 어마어마하게 이걸 밀고 있었거든요. 심지어 래리 페이지랑 세르게이 브린, 특히 세르게이 브린이 이 구글 글라스를 많이 밀었던 것 같은데 어, 오너가 막 나와가지고 이 제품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선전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천십삼 년에 나오고 나서 지금까지 구글 글라스 상용화, 뭐 물론 이제 기업 같은 데서는 쓰지만 네, 많은 사람들이 쓰는 제품 아니잖아요. 네, 멀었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페이스북이 앞으로 그러면 얼마 정도 투자하느냐, 이게 오늘의 썸네일 제목이기도 한데요. 네, 페이스북은 이렇게 뭔가 증강현실, 가상현실 제품, 특히 메타버스 제품들이 아직 멀었다라는 이야기를, 이야기가 많이 들었는데요. 많이 드렸는데 한 오에서 십 년 정도 매년 십조 원 정도 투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거 제가 페이스북 그 메타버스 헤드 인터뷰했던 기사인데 참고 삼아 채팅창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최소 오 년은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페이스북도 내부적으로 볼 때 이 아까 말씀드린 그런 메타버스 제품들의 한계점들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오 년 정도는 바라보고 투자를 할 거고, 그 오 년 동안 매년 십조 원, 이거 십조 원 큰 돈이잖아요. 네. 이거 투자해서 장기적으로 가져가겠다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여러분들, 네, 강영준 님들도 이게 채팅창에 남겨주셨는데, 한국에서는 다들 메타버스, 메타버스 하면은 뭐 당장 내일 메타버스가 되는 것처럼 네, 생각을 하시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기술적으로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한데 이게 기술적으로 가능하다는 얘기와 실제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갑자기 테슬라 생각이 나는데요. 네, 테슬라가 이천십칠 년도에 망할 뻔했어요. 네. 그래서 애플한테 회사를 팔려고 했었죠, 일론 머스크가. 근데 끈질기게 버텼고 이 년 뒤엔 이천십구 년 하반기부터 모델 쓰리가 이제 살아나면서 회사가 막 확, 확 살아났잖아요. 그러면서 주가가 뭐 이천오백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네. 이런 고비를 메타버스도 겪을 겁니다, 분명히. 네. 메타버스의 경우는 페이스북이 십 년 동안 매년 십조 원 이상을 여기에 쏟아붓겠다고 할 정도로 열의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테슬라보다는 제가 나은 것 같아요. 테슬라는 당시에는 돈이 너무 없었고 일론 머스크 한 사람의 거의 그냥 하드 캐리, 뚝심과 돌파력 이거 하나만으로 전기차 시대를 이뤄냈거든요. 근데 메타버스는 지금 페이스북뿐만이 아니라 마크 저커버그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리긴 열릴 것 같다. 네, 공감대가 형성돼 있기 때문에, 네. 이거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에 마크 저커버그가 가다가 어, 이건 우리 이 길이 아닌 것 같아 라고 포기하면은 다른 회사 사람들이 예를 들면 애플의 팀 쿡이나 뭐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나, 네, 구글의 순다르 피차이 같은 사람들이 아, 페이스북 저렇게 나가 떨어지네, 잘 됐다, 우리가 더 열심히 투자해야겠다 라고 하면서 투자를 막 더 늘릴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메타버스는 열리긴 열릴 거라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돼 있고 과거의 전기차 시대보다는 메타버스가 열릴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인데, 그리고 실리콘밸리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얼마나 기다려야 되냐 이 문제인 거죠. 네. 결국 존버, 네, 존중하며 버티기. <laughs> 네, 이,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최대 십 년 바라봐야 되는 싸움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도 그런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오늘은 메타버스가 뭐 테마니까 ETF 샀다가 떨어지면은 어, ETF 이거 재미없네, 팔아버리는 전략, 이거는 메타버스 투자에 맞지 않다라는 얘기, 맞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최소한 십 년 바라보고 주가 떨어져도 언젠가는 한 방에 확 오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네, 그런 식으로 장기적으로 넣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드리는 거, 드리는 거고요. 실리콘밸리에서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 실제로 뭐 실리콘밸리에서 메타버스 개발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야, 우리는 그냥 개발하고 있는데 다들 왜 이렇게 메타버스 메타버스 난리냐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우리의 어떤 언어는 굉장히 과열돼 있는 것 같아요, 메타버스에 대해서. 그러나 메타버스가 실체는 분명히 존재하고 그게 이뤄낼 수 있는 가능성들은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 그리고 그, 그런, 다만 그런, 어, 그런 실체가 현실화될 때까지 보다 많은 사람들, 즉 전 세계에 있는 한 십억 명 정도 네, 되는 사람들이 메타버스를 쓸 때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아 있다라는 거. 네. 그래서 존버, 존중하면서 버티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중요한 거는 올랐을 때 팔지 않고 갖고 있는 것도 중요할 겁니다. 이러다가 메타버스 관련된 이티에프가 한 방에 확 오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뭐 제, 내가 투자했을 때 한 두 배, 세 배 정도 됐을 때 많은 분들이 또 팔아버리기도 합니다. 네, 그때 되면은 아, 이게 얼마 정도 오르면 내가 팔아야 되는 거지에 대한, 대한 질문에 대한 스스로의 답들을 가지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테슬라가 그랬거든요. 테슬라가 이천십칠 년 굉장히 어려웠을 때에 비해서 주가가 뭐 한 세 배, 네 배 올랐을 때 많은 사람들이 팔았어요. 네. 아, 이 정도 오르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네, 라고 팔았었던 거죠. 근데 그 뒤에 뭐 계속 올라가지고 스물다섯 배까지 올랐잖아요. 네. 언제 파는 거에 중요하냐, 아, 좋으냐, 네, 이거에 대한 질문, 질문에 대한 답들도 스스로 갖고 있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에 투자하는 자세, 네, 최소 십 년은 투자한다라는 생각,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내가 팔아야 된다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같이 가지고 있느냐, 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의 이야기 말씀드렸습니다. 네, 실리콘밸리 뷰를 전해드렸고요. 내일 추동훈 특파원이 뉴욕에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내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